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신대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가득 채워주실 것입니다. 네, 우리 앞뒤 사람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우리 주님이 가득 채워주실 것입니다. 네. 우리 주님이 무엇을 채워주기를 원하십니까? <laughs> 한 가지씩만 한번 마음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네. 이상하게 오늘따라 여러분의 마음이 다 보이고 들립니다. <laughs> 그 혹시 녹색 파랗고 노란 거 <laughs> 네, 노란 게 좋으십니까? <laughs> 네. 옛날에 노란 게 별로 그 영양가가 없었는데 요즘은 노란 것이 큰 단위가 또 큰 단위로 사용됩니다. 요즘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서 우리가 그동안 모으고 준비한 것들이 많이 떨어졌을지도 모릅니다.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가 열심히 사는데도 불구하고 일이 잘 되지 않으니 의욕도 떨어지고 또 자신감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 우리의 믿음도 떨어져 버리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무엇인가 삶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떨어졌을 때 그것이 어떻게 해결되는지 그 말씀을 통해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먼저 본문 1절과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지금 상황은 갈릴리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지금 마을 잔치입니다. 마을 잔치이다 보니까 예수님의 어머니도 그 잔치에 참여하게 되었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자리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이 혼인잔치를 여는 그 가족의 입장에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신들의 어떤 이 명예를 높일 수도 있는 그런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이때는 그 당시 유대인들은 혼인잔치를 한 7일 정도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약혼한 이후에 1년 정도의 시간을 갖고 또 신랑은 열심히 또 집을 준비하고 이제 신부를 데리고 와서 이제 혼인을 하게 되면서 7일 정도의 잔치를 벌이게 되는데 이것은 그 당시에 온 마을 사람들에게 축제이기도 하고 대단한 잔치이기도 합니다. 혼주는 마을 사람들을 초대했기 때문에 배불리 먹고 즐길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를 하는 그런 잔치입니다. 그런 행복이 기쁨이 넘쳐야 되는 잔치 가운데 오늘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우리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네, 3절 말씀에 보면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상황, 이 혼인잔치에 있어야 될 것이 중요하게 있어야 될 것이 떨어졌다라고 소개를 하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잔치자리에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 말이 있다고 하죠. 혼인잔치에 신랑은 없어도 포도주는 있어야 된다. <laughs> 그런 말이 있을 만큼 이 먹는 것, 마시는 것은 잔치자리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결혼식에 가봐서 알지만 식도 안 보고 <laughs> 식당으로 바로 향하는 경우들이 자주는 아니지만 종종 있습니다. 신랑 얼굴과 신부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결혼식을 다녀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 그들의 얼굴보다는 반찬이 먹을만한가, 먹자 것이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퀄리티를, 품질을, 음식의 질을 따지면서 평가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음식이라도 떨어지면 입이 나오죠. 물론 먹어서 배가 나오는 것보다 낫지만, 그만큼 음식은 참 중요합니다. 잔치에서는. 저도 아내와 함께 어느 결혼식을 참석하고 밥을 먹으러 갔는데 세상에 그 음식 그릇에 음식이 하나도 없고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화를 낼 수도 없고 혼주를 불러다가 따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결혼식의 주인공이 저희들이었기 때문입니다. <laughs> 식을 마치고 폐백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갔더니 세상이 다 비어 있었습니다. 쫄쫄 굶고 그냥 돌아올 수밖에 없었죠. 손님들은, 하객들은 그래도 충분히 먹고 드셨다는 후기를 듣기도 했습니다. 주인인 저희들도 속이 상하더라고요. 네. 오늘 본문의 상황은 그 당시 명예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던 유대인들에게는 훨씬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때 이들 가정에 문제가 생긴 것을 가장 먼저 본 분이 있습니다. 누가 가장 먼저 보았습니까? 예수님의 어머니가 그 결혼식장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을 가장 먼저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확인한 사람도 있었겠지만 가장 먼저 조치를 취합니다. 예수님께 이렇게 말을 하죠. 3절 말씀에 우리가 아까 읽었지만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라고 예수님께 말을 합니다. 이 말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여, 이제 아들을 불렀겠죠. 이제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예수님이 아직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공적으로 자신의 어떤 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 메시아 되심을 드러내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 예수님께서 지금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없다네요. 이 말에 숨어있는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십시오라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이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님이 잉태될 때부터 이분이 평범한 사람이 아닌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될 것을 천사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라면서도 아마 이 성경에는 없지만 외경에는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런 기이한 일들을 기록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예수님께 가장 먼저 말했던 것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어머니의 요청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예수님은 그래도 효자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그래도 효를 다하는 아들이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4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반응이 나오는데요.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생각지 못한 반응이죠. 여자여. <laughs> 우리 여러분들 혹시 어머니에게 <laughs> 여자여라고 이렇게 <laughs> 권사님 항상 앞에서 아주 이 사이다 발언들을 많이 하시는데 <laughs> 네. 남들이 보면 이 불효자식이라는 소리를 듣는 것이죠. 여자여. 하지만 그 당시에 유대 문화로 봤을 때 원어로 보면 이 여자여가 존칭어입니다. 예, 이 저급한 말이 아니고 높여서 정중한 표현으로 부르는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실 때 혹시 했던 말들 가운데 기억나십니까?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이 여자라고 부르는 이것은 높여드리는 존칭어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때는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예수님께서 아직 자신을 드러내지 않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그 영광을 이곳 가운데 드러내지 않을 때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분명히 예수님의 이 뜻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어머니들이 확실히 강인한 것 같아요. 네, 5절 말씀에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님과 이제 말이 안 통하는 걸 알고 하인들에게 그냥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냥 그대로 해라. 예수님이 능력이 있는 것도 알고 계시고 문제를 보고 가만히 있을 뿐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냥 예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라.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우리도 이런 기도를 해야겠구나. 이 기도가 어떤 기도냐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때를 앞당기는 기도. 하나님의 때를 앞당기는 기도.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앞당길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맞닿으면 그 때가 앞당겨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 기도도 혹시 여러분들 들어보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셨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언제 그랬습니까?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32장에 모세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끌어낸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 아론을 위시해서 백성들이 그 앞에서 막 춤추며 노래하고 이 금송아지가 너희들을 인도하는 하나님이라 하고 우상 숭배하지 않습니까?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마음이 너무나도 화가 나고 분해서 어떻게 저들이 나에게 저런 우상숭배를, 내 앞에서 우상숭배를 할 수 있는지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다 멸해버리겠다. 내가 모세 너를 통해서 다시 세우겠다. 거룩한 나라를 다시 세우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모세가 간곡하게 하나님께 중보기도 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 가지고 이곳에서 죽게 하시려고 했다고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가십거리가 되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란 분은 사람을 죽이는 자다, 자신들의 백성을 죽이는 자다라고 사람들이 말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또 언약을 들으면서 모세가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시며 온 땅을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모세가 간절하게 기도하니까 출애굽기 32장 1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찌 감히 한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실 때가 있고 하나님의 때를 앞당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탐욕을 위해서 구할 때가 아니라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짓밟혀지는 것을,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을 원치 않은 마음으로 간절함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 가정 붙들어 주신다고 했잖아요. 올해 우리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약속해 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모든 자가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기를 바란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이 마리아처럼 때를 앞당기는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직도 주님께 돌아오지 않는 가족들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가 간절하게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려도 그때가 언제 오는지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오늘 이 마리아의 이 요청, 마리아의 기도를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마음 약한 거 알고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해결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예수님의 능력을 믿으며 마리아는 요청하지 않습니까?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명하신 대로 하라. 이것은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도록 예수님을 <laughs> 꽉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신대교회 성도들이 감히 때를 앞당길 수는 없지만 우리의 간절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때를 앞당길 수 있는 그런 간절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우리의 신앙생활과 또 우리 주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오늘 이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처럼 그들의 삶에, 우리의 삶에 즐겁게 하는 것들이, 행복한 요소들이 떨어져 버린 상황들이 생깁니다. 그것이 때로는 물질일 때가 있고 친구일 때가 있고 명예일 때가 있습니다. 나 혼자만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신감 떨어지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자기 주먹만 믿고 이렇게 살아갔던 사람이 이 1대1 대결에서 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 숨어서 <laughs> 지냅니다. 얼굴 들지 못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도 좀 잘 나간다고 하는 학생이 있었는데 좀 평상시에 두각을 드러내지 않는 아주 평범한 아이에게 졌습니다. 1대1 싸움에서. 그 다음부터 얼굴을 안 들고 다니더라고요. 조용히 지내더라고요. 자신의 주먹, 자신의 힘, 자신의 물질, 명예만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것이 떨어졌을 때는 이게 큰 상처로 남게 됩니다. 다시는 일어설 수 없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주위를 잘 살펴보십시오. 더 큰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들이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마리아의 눈을 가지고 그저 그냥 삶을 잔치자리에서 즐기는 것이 아니라 먹고 마시는데 우리 힘을 쏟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누가 도움이 필요한지, 무엇이 떨어졌는지, 그 가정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우리가 살피고 돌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영적인 눈을 바라보는 이 믿음의 시야를 통해서 그 없어지고 떨어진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루 일과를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주변은 살펴보고 계십니까? 많이 분주하고 바쁘시죠? 어떤 분들은 그냥 인생이 축제처럼 너무 즐겁고 행복해서 그것을 즐기느라 다른 이들을 살필 시간이 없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렇게만 되면 원이 없겠습니까? <laughs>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그날그날 해결해야 할 일들 때문에 처리하고 감당해느니라 주변을 살펴볼 여유가 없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나보다 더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더 시급한 사람들의 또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단지 그들의 물질을 채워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주님 자체가 필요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을 전인적으로 구원하실 구원자이기 때문입니다. 삶의 문제에서도 때로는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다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섰을 때에 우리는 주의 이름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은 심판받지 아니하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땅과 영생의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이 땅의 삶과 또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는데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구원자 되신 주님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우리가 어릴 때도 막 불렀던 찬양 있잖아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단지 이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단다. 요즘은 이 과학적인 힘을 빌려가지고요, 빨간 물도 하얗게 만들 수 있거든요. 요오드 용액을 타가지고, 이건 교회학교 학생들 없죠. 나중에 이런 설교 자료를 쓸 수 있는 요오드 용액을 타가지고 빨간 물도 비타민 C 이거 가루 타면 하얗게 바뀝니다. 한번 해볼까요, 나중에? 네. <laughs> 우리가 단순히 예수님을 믿음으로 기적 주세요, 기적 좀 주세요, 내 삶에 좀 은혜 좀 주세요, 놀라운 일 좀 행해 주세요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도 있지만 우리는 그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말씀도 단순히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는 현장이 아닙니다. 우리 삶에도 얼마든지 이런 기적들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가끔 위험한 사고 현장에서 아슬아슬하게 목숨을 건지신 분들 있잖아요. 고층에서 떨어졌는데도 생명을 유지하신 분들도 있고, 그럴 때는 세상 사람들은 이런 말을 씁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혹시 <laughs> 예, 놀라신 분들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laughs> 제가 제일 놀란 것 같은데요. 네. <laughs> 평생 운을 다 썼다라고 그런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그런 기적이 일어났을 때 운이라는, 행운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또 어떤 경우는 관속에까지 들어가서 죽은 줄만 알았던 사람이 살아나기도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느 날 갑자기 로또 대박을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기적을 받자, 이런 기적을 체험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전에 구원자 되신 주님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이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갈릴리에서 행했다라고 되어 있습니까? 첫 번째 표적입니다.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사인인데요. 단순히 이적과 기적, 막 놀랍다, 우와라고 단순히 그렇게 끝내버릴 일이 아닙니다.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가리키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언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찾아낼 수 있습니까? 마리아가 보낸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을 하죠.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그리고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7절과 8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갖다 주는데 그곳에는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두는 돌 항아리가 6개가 놓여 있습니다.
두세 통 든다라는 것은 한 용량으로 치면 100리터 정도 들어가는 항아리입니다. 그 6통 항아리가 있었는데 그 항아리에 이제 물이 비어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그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서 갖다 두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물을 가득 채워서 그 연회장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9절과 10절 말씀에 보면 연회장이 그 물로 된 포도주 맛을 보는데 깜짝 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을 불러서 이야기하죠. 사람들은 보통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질 낮은 것을 내는데, 당신은 아직까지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갖고 있다니 정말로 훌륭한 사람입니다. 명예가 높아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끔 우리가 과일 같은 거 사다 보면 위에는 막 품질이 좋은데 한두 개 먹다 보면 이제 아예 막 썩은 것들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그 가게에 안 가고 싶잖아요. 우리를 속였기 때문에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그런 마음의 어떤 불편함이 있습니다. 오늘 이 연회장도 깜짝 놀라는 것입니다. 아니, 일반적으로 상식에 벗어나는 이 상식에 뛰어넘는 그런 이 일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서 포도주가 된 사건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왜 이 항아리를 두었을까요? 뭐 하라고 항아리를 두었을까요? 가끔 가서 목마르면 떠서 먹으라고 두었을까요? 우리 가끔 식당에 가서 잘 모르면 손 씻으라는 물을 이렇게 먹고 그러잖아요. 이 항아리가 있는 이유는 정결 예식 때문입니다. 물론 손과 발을 씻어내는, 먼지를 씻어내는 그런 역할도 하겠지만 이들의 이 전통입니다. 죄 씻음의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죄 사함의 의미가 있습니다. 정결하게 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항아리가 놓여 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사역을 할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질타합니다. 마태복음 15장 말씀에 보면 당신의 제자들은 왜 손을 안 씻고 떡을 먹습니까? 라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날카로운 비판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전통을 어겼다라는 것이죠. 율법을 당신의 제자들은 어겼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라는 것입니다. 율법과 전통으로는 우리를 온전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심으로 그 피를 믿는 모든 자가 정결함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물로 아무리 씻어도 그때뿐이고 온전한 거룩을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빈 항아리에 물로 채워져 있던, 유대인들이 그곳에 가득 채웠던 비어있는 물이 비어있는 그 항아리에 예수님이 명하신 대로 물을 채우고 그것이 질 좋은 포도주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흘리신 피를 믿음으로 이제는 너희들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마지막 성찬을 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이 떡과 이 포도주를 나누지 않습니까? 무엇을 기념하라고요? 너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이것을 먹으라. 그리고 또 식사 후에 잔을 가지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린 나의 피다. 가서 이 마셔라. 그래서 나의 죽음을 기억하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것들로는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온전한 행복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것처럼 떨어지는 그런 일들이 우리 삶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에도 있고 우리 주변에 있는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러분들 그 떨어진 쌀독에 쌀을 채워주시겠습니까? 그것도 선을 행하는 것이니 좋은 일입니다. 그들이 돈이 필요하면 물질을 좀 공급해 주시겠습니까? 그것도 참 잘하는 일입니다. 없으면 못 주겠지만 많이 있는데 안 주는 것도 욕심이죠. 여러분들의 음식을 좀 나누시겠습니까? 이웃집과 함께 나누시겠습니까? 그것도 참 좋은 일입니다. 혹시 일자리가 없는 사람들 일자리를 또 이렇게 또 소개도 해주고 일자리를 잡게 해주시겠습니까? 그것도 참 좋은 일입니다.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그들의 상황을 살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마리아처럼. 그런데 그들에게 진정한 필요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의 전인적인 구원을 허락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우리가 간절함으로 절실함으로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에 우리의 부족한 것도 채워집니다. 밑빠진 독에 예수님의 보혈이 다 흘러감으로 말미암아 이제 독이 깔끔하게 수리가 되는 것이죠. 이제는 돈을 벌어도 벌어도 그냥 어디 구멍으로 나가는지 모르게 돈이 나갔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삶이 정결하게 되고 이 삶의 질서가 잡히게 됨으로 말미암아 건강도 찾고 물질도 차곡차곡 쌓여지게 되는 그런 가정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거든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런 은혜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무리 삶의 모든 것들이 채워진다 한들 사람의 욕심은 이 대서양과 같아서 채워도 채워도 먹어도 먹어도 목마르고 배고픈 것이 사람의 욕심입니다.
그들을 채울 것은, 그들의 빈 항아리에 채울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이 사순절 기간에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힘쓰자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주변을 살펴야 됩니다. 여전히 그들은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주님이 필요하죠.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고 함께 사역을 하지만 아직도 확실한 믿음이 없는 제자들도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의 중보 요청을 통하여서 이루어낸 그 사건을 보면서, 표적을 보면서 믿음이 생겨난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향한 믿음이 떨어졌습니까? 나의 기도로 누군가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 믿음이 다시 한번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영혼 한 영혼을 또 전도하여서 이 자리에 채워지는 것을 보면서 아, 역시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구나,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서 돌보시는구나 라는 확실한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도하고 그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 여러분들의 눈을 들어서 주변을 바라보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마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이 SOS의 신호들이 보일 것입니다. SOS가 뭐죠? 국제적으로 사용되는 긴급구조 신호죠. 원래는 뭐 약어가 없지만 그래서 이것을 후대에 이렇게 또 외우기 쉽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Save our souls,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Save our ships, 우리의 배를 구해 주소서. 이런 의미가 또 나중에 첨가가 됐는데, 여러분들 주변을 살펴보면 마리아의 시각으로, 마리아의 시선으로 주변을 살펴보면 아마 여러분들에게 손짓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모스부호 아십니까? 모스부호. 따다다 따따 따 따다다. <laughs> 아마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눈빛으로도 말로도 우리에게 요청을 할 수 있지만 그동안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던 모스부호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 가정 좀 살려주세요. 우리 가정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우리 자녀들 좀 그 중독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우리 부부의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그들이 수없이 우리에게 모스부호를 흘려보내고 있는데 우리의 삶을 그냥 즐기느라, 우리의 삶에 파묻혀 사느라 혹시라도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신 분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보낸 한번 신호에 귀 기울여 봅시다. 그 신호를 듣고 그들이 살아나면 우리도 더불어 살아납니다. 우리의 믿음이 다시 세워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공동체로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전도의 179 전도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이 마음에 작정하고 그 한 영혼, 내 이웃과 친구들을 주님께로 올려드려서 그 영혼들이 주님 앞에서 세워지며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하는 또 우리 모든 신대교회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 삶에 친히 함께 하셔서 우리가 동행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있지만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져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바라보지 못할 때, 또 느끼지 못할 때 한없이 우리의 마음이 무너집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의 마음을 살피고 우리의 삶을 살피는 것에 안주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죽어가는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쏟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향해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의 삶을 좀 지켜주십시오. 다시 회복되게 해 주십시오라는 그런 간절한 요청을 보내고 있는 그들의 신호에 우리가 응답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신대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도 살아나고 우리도 살아나는 이 복된 사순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